몬슨 회장님, 우리는 회장님을 사랑합니다. 회장님은 주님께서 주신 모든 부름, 특히 현재 맡고 계신 성스러운 직분에 온 마음과 힘을 다하고 계십니다. 교회의 모든 회원들은 회장님의 변함없는 봉사와 헌신적으로 의무를 다하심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후기에 확고부동하게 남아 있어야 할 모든 이들에게 찬사와 격려를 보내면서 모든 회원 특히 교회의 청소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아직 굳건하게 남아 있지 않았다면 단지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교회 회원이란 이유로 여러분은 자신의 신앙을 옹호해야 하고 심지어 여러분에게 가해지는 학대까지도 견뎌내야 할 날이 언젠가 올 것입니다. 그러한 순간에는 용기와 정중함이 필요합니다. 한 자매 선교사가 최근에 이런 편지를 보냈습니다. 동반자와 저는 마을 광장의 벤치에 앉아 점심 식사를 하고 있는 한 남성을 봤어요. 가까이 다가가자 그가 고개를 들어 우리의 선교사 명찰을 보았죠. 그 사람은 무서운 눈빛으로 벌떡 일어나 저를 때리려고 손을 올렸어요. 저는 순간 몸을 숙였지만 그 사람은 음식을 제온 몸에 튀도록 내뱉고 더할 나위 없이 끔찍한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지요. 저희는 아무 말 없이 그 자리를 피했습니다. 얼굴에 묻은 음식을 닦아내는데 으깬 감자 덩어리가 날아와 제 뒤통수를 치더군요. 때때로 선교 사업을 하기가 힘듭니다. 그때 그 사람에게 돌아가서 멱살을 잡고 이봐요 하고 소리치고 싶었지만 그러진 않았거든요 이 헌신적인 선교사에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려 합니다 사랑하는 자매님 자매님은 몰몬경의 선지자 야곱이 말했듯이 그리스도의 죽 o 심을깊 t 생각했으며 그의 십자가를 감내했고 세상의 모욕을 견디었던 모든 매우 고귀한 사람들의 무리에 겸손히 합류하셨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그 고통을 견뎌내셨습니다. 야곱의 형인 니파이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또 세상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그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판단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이 그를 채찍질하나 그는 이를 참으시며 그들이 그를 치나 그는 이를 참으시는 이라 참으로 그들이 그에게 침을 뱉으나 사람의 자녀들을 향한 그의 사랑의 친절과 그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는 이를 참으시는 이라 구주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오랜 세월 동안 인류를 더욱 좋은 길로 인도하라는 하나님의 부름을 수행하려 했던 선지자와 사도 선교사 그리고 모든 세대의 회원들은 고통스러울 만큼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거절당해 왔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그들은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심한 고문을 받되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오게가 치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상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하나님의 계명에 적대적인 세상에서 제자됨의 대가로 일어나는 이런 일들을 기록하면서 하늘의 천사들도 분명 울었을 것입니다 감람산에 앉으신 구주께서도 수백년 동안 그분을 위해 봉사하다 거절당하고 죽임을 당했던 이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분이 거절당하고 죽임을 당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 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여기에는 교회 모든 청남 청녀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고등학교에서 혹은 선교사업을 나가서 용감하게 도덕적 표준을 지키려 하겠지만, 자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믿음이 모욕당할 때, 혹은 종교에 헌신하는 삶을 때때로 조롱하는 사회에 맞서고자 안간힘을 쓸 때. 이것이 과연 이럴 만한 가치가 있는가 하는 의심이 들지도 모릅니다. 네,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의 집은 황폐하여 버려진 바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황폐진 개인과 가족, 이웃, 국가만 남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메시아의 메시지를 전하라는 부름을 받은 이들이 감당해야 할 의무를 보여줍니다. 이 사자들은 제자됨에서 즐거운 부분인 사람들을 가르치고 격려하며 응원하는 것 외에도, 이따금 제자됨에서 고통스러운 부분인 걱정하고 경고하며 때때로 울어주도록 부름을 받습니다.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신의산에서 받은 십계명처럼 반드시 해야 할 것들과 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거룩한 계명을 전하는 사자들은 고대에도 그랬듯이 현대에서도 종종 환영받지 못합니다. 내뱉어진 음식물과 으깬 감자로 맞은 그두 자매 선교사처럼 말입니다. 미움이란 말은 좋지 않은 단어지만 선지자 미가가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라고 했던 부패한 아합 왕처럼 지금도 그런 미움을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선지자의 정직함이 미움을 받아 아비나다이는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는 노아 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고하였음으로 인하여 너희는 내게 노하였으며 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였음으로 인하여 너희는 나를 미쳤다고 판단하였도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는 편협하고 가부장적이며 편견이 심하고 불친절하고 속좁으며 구식이고 시대에 뒤떨어졌다는 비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도 선지자 이사야에게 이렇게 한탄하셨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찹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 도다. 청소년 여러분, 참 유감스럽게도 현대인들은 혹신을 원한다 해도 너무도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는 편안한 신을 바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유유자적하면서 옳은 방향을 제시하지도 않고 우리를 안심시키며 웃게 해주고 가서 재미있게 놀라고만 하는 그런 신 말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도리어 하나님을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는 판국이 아닙니까? 가장 아이러니컬한 것은 때로는 그들이 예수님을 편안한 하나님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정말? 정말로 그렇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계명을 어겨서는 안되고, 어기는 것은 생각조차 해서도 안된다고 하시는 분입니다. 계명을 어기는 것을 생각만 해도 우리는 이미 마음속으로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이 말이 편안한 교리로 들리십니까? 모든 것이 평화롭게 흘러가기만 바라는 집단에서 인기를 얻을 만한 그런 듣기 좋은 교리로 들리십니까? 그렇다면 외딴 곳에서 죄악을 슬쩍 접해버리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번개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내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고, 내 손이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내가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노라. 듣기 좋은 말만 바라는 이들에게 그분은 경고하셨습니다. 설교를 거듭할수록 그 근방 사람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했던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기적이 거듭될수록 그분의 권능이 하나님이 아니라 악마에게서 왔다고 지부한 것도 놀랄 일이 아닙니다. 차범퍼에 붙이는 스티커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라는 질문에 언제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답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은 필멸의 성역 절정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제자들이 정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라고 하셨고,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이 지상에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에는 의로움이 항상 동반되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우리의 모토라면 또 그렇게 돼야 하겠지만 그렇다면 사랑의 결정체인 그분의 말씀에 따라 우리는 범법을 버리고 또한 타인의 범법을 옹호한다는 어떠한 암시도 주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현대 문명에서 많은 사람이 잊어버리고 있는 것을 분명히 이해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분은 그렇게 하실 무한한 능력이 있습니다만 죄를 용서하라는 계명과 또 그분은 한 번도 그렇게 하신 적이 없습니다만 죄를 묵과하는 것에 대한 경고 사이에는 중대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친구 여러분, 특히 저의 어린 친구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참된 의로움에서 비롯되는 순수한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실되고 살아있는 복음이 이 지상에 있으며 여러분은 그 복음을 나누려 하는 그분의 참되고 살아있는 교회의 회원임을 간증합니다. 저는 구원의식의 권능과 효력을 가능케 하는 회복된 신권 열쇠를 가진 특별한 증인으로서 이 복음과 이 교회에 대해 증거합니다. 연차 대회에서 제가 여러분이 보는 앞에서 이 연단에 섰다는 것이 분명하듯이 그 열쇠가 회복됐으며 그 의식들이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를 통해서 다시금 가능해졌음은 더더욱 분명한 일입니다. 이제 강해지십시오. 주변 사람들은 그렇지 않더라도 여러분은 복음대로 충실히 사십시오. 사랑과 정중함으로 자신의 믿음을 수호하고 지키십시오. 이 연차 대회에서 듣게 될 말씀을 포함해 오랜 세월 동안 들어온 영감 어린 말씀은 그리스도의 제자됨으로 향하는 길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 길은 폭이 넓지 않은 협착하고 좁은 길이지만 소망의 완전한 밝은 빛과 하나님과 만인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믿는 굳건함을 지니고 즐거운 마음으로 성공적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길을 용감하게 추구할 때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세우게 될 것이며, 불어오는 사악한 바람, 회오리 바람 가운데 화살들이 날아올 때도 안전할 것이며, 구속주의 단단한 반석과도 같은 힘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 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충실한 제자가 된다면 여러분은 결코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